반갑습니다. 엔드라고 합니다. 네, 엔드입니다.
스컬이라고 합니다. 호빵을 만들고 있는 호떡이 <laughs> 헷갈려요.
네, 호떡인데요. 이거 만들고 있는데요.
헷갈려요, 저는.
이름 공개하겠습니다.
이분 엔드님은 김하진입니다.
저
사실은.
그리고 하율님은 김하율이에요. <laughs> 이거 예상하신 분들 거의 없었겠죠? 그리고 이분은 스컬님은 서정윤입니다.
저 얼공도 했어요, 저는.
맞아요. 저도 얼굴 얼공했습니다. 저 여러분 빼빼로에서.
맞아요. 저는 첫째에서 얼공했습니다.
식스미디어로 두 번째로 잘생긴 사람 김하율. 첫 번째로 잘생긴 사람 네더.
<laughs> 네, 너, 아, 아, 그, 아하.
네더가 공식 공식 미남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은하님이랑, 은하님이랑, 저, 저, 저.
네, 호떡 만들어 볼 건데요. 은하님이랑 사귀는 네더가 공식 꽃미남이죠.
네, 참고로 저는 오늘 식스미디어에 가입을 했습니다.
네, 들어왔어요.
가입인가?
식스미디어가 뭐 또 저희 학교에서 제일 방송 잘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보면 되고요.
네. 네. 네, 아마도 그럴 거예요. 저희 학교는, 어, 참, 저희 학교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럼 그럼 지금부터 이름을 이름을 부르는 컨텐츠를 해보겠습니다.
네.
정윤아, 아니 그냥 반말로 합시다.
네. 아, 네.
정윤아, 호빵 만들 호떡 만들자.
왜? 네. <laughs> 예. 어.
이, 네, 예, 이. 호떡 어떻게 만드냐 하면 반죽 적당량 띄어서 이렇게 동글게 말아서, 동글게 마는 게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동글게 말아서 동글게. 이거 좀 잡아주실래요, 하율님? 알겠습니다. 이름 부르기. 오늘 광복절이죠.
네, 광복절 특집 호떡 만들기.
광복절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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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거 세포 키우기 아니야? 세포 키우기? 세포 키우기. 따다다.
세포 키우기. 세포 세포.
어, 분해가 됐다. 와.
오, 합체! 오, 오, 스컬님 먹을 거야!
와. 와, 네.
어, 먹었다. 스컬님 먹었습니다.
자.
네.
장난은 그만합시다.
그래, 빨리 만듭시다.
장난은 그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 만들고 있어요, 저도.
스킵 해볼게요. 스킵.
적으면은.
네, 여러분 만들었습니다.
저도요, 이렇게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었고요.
동그랗죠?
펼치는 단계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얍, 얍. 저도 펼칠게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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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얍, 얍.
펼치고 있습니다, 현재.
네.
호떡은 넓게 펼쳐줘야죠, 역시.
네, 맞아요. 얍. 참고로 저는 오늘 처음이 아니라 옛날에 해봤어요. 옛날에 해봤어요.
저도 많이 해봤습니다.
네, 저는 캠장 가서 해봤어요. 캠장 가서.
캠핑장입니다. 캠장은 카메라 촬영장이 아니고요. 캠핑장입니다. 예, 여러분.
네.
오늘 우리나라의 기념, 저기, 기념적인, 기념, 예, 우리나라의 기념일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맞아요. 일본에서 해방된 지, 어, 사십오 년도 해방됐으니까.
사십오 년, 어, 사십육 년 아닌가요? 사십육, 사십육 주년 아닌가요?
어, 그런가? 어, 어, 난, 난, 이천십칠 년이니까, 음, 오십이 년인가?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음.
어쨌든 일본 위안부 할머니들을,
칠십이 년, 대충 칠십이 년 정도 된 날입니다.
일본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로하겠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저도요. 저도요.
일본 위안부 할머니들.
나쁜 일본. 아니, 나쁜 일본. 일본 사람들은 나쁜 게 아니죠. 일본 정부가 나쁜 거죠.
맞아요.
일본 사람들은 죄가 없는데 일본 정부가 죄가 있는 겁니다.
네, 맞아요.
일본 사람은 죄가 없고요. 여러분, 그 사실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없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재미없, 죄가 없고요. 그리고 일본 정부가 나쁜 겁니다, 여러분.
네.
일본 정부가 나쁜 거예요.
일본 정부는 위안부 할머니들한테 사과도 안 해요.
맞아요. 사과해야지. 소녀상을 없애라고, 씨.
아니, 사과 좀 합시다. 아직 사과 한번 하면 끝날걸.
일본 정부가 사과 안 하면
계속 설치해줄 겁니다, 아마도.
계속, 계속 일본 정부 사과하라고 저희 말할 겁니다.
네, 아마도 아주 귀찮게 말할 것입니다. 아주 아주 끈질기게 사과하러 갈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위안부 할머니들을 만나면 위로해주세요.
맞아요, 믿어주세요.
네, 어우, 불쌍해. 위안부 할머니들.
아, 맞아, 그, 이거 이 정도면 된 거지, 근데.
아니, 더 넓게, 더 넓게.
더 넓게. 아니, 네, 뭐, 어쨌든 그 광복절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오늘 호떡을 만들니까 다시 한번 스킵! 네, 여러분, 이렇게 그릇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부엌?
그게 아니라 호떡인데요?
몰라요. 그러면은 이제 부엌으로 출발! Go go!
출발!
예, 예! 빠바바바밤, 빰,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엄마예요. 호떡을 만드실 거고요. 지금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 네.
와,
아유, 기름 튀었네.
먹방.
여러분, 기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먹방을 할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먹방!
그냥 한 번에 같이 찍도록. 아, 광복절은 저희 그 우리나라의 아주 기념적인 날이죠. 네.
네, 맞아요.
아까 끝내겠다고, 예, 광복절 얘기를 끝내겠다고 했지만 광복절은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맞아요. 태극기 달았죠, 여러분?
네.
태극기. 예!
광복절. 가까이서 어, 이거 기름 튀는 거 무서운데 이렇게 찍어볼게요.
와. 네, 맞아요. 저도 무서워요. 네.
떡 만들기 달인.
근데 엔드님 밑집이
아, 이렇게 하시면 밑에 집이 바로 창, 아니 그, 그,
찬 아니에요. 찬 잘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네. 뭐 기분 탓입니다.
잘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차는 아무 관계도 없는 그냥 어 차는 추운할 때 어 창, 어, 찬 음식을 많이 먹는 분이 계세요. 왜?
맞아요, 맞아요. 찬 음식 좋아하세요. 그래서 찬물도 엄청 마, 많이 먹는 크리가 있습니다. 크리. 최크리.
최씨, 최씨.
크리, 그냥, 그냥 크리로 합시다. 크리.
크리, 크리.
첼시는 빼고 크리라고 합시다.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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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크크크크크크, 크리, 크크크크크크, 크리.
원래 레몬으로 바꾸셨다는데 이분이 또 이제 엔드님이
설득, 설득을 해서 안 바꾸신다고 하셨습니다.
맞아요.
제가 그럼 요, 이렇게 찍어볼게요. 어, 지금 확대해서 잘 안 보이긴 한데 축소할게요.
안 보여.
축소해도 안 보이는 건 똑같구만. 적나라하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저기 안 그은 게 아주 좋죠.
이따가 호떡 먹방 할 겁니다, 여러분.
그럼 요거를 스킵해서 후딱 굽는 건 좀 기니까 이거를 스킵해서 먹는 것까지 같이 올릴게요.
네. 네.
네, 스킵 뿅! 빠라바라빰. 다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제 먹방을 펼쳐보도록 하죠.
빠바바밤. 네, 먹을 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찍도록 하죠.
뜨거울까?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겁네요. 네.
포크 포크 포크를 뿅! 하나 둘 하나 둘.
일단 엔드님 먼저 드시죠.
네, 포크 가져오세요, 빨리.
자, 엔드님. 아니, 하진아 먼저 먹어. 엔드님 먼저 드시죠.
빨리 포크 가져오세요, 포크.
네. 그러면 저는 포크를 가져와서 먹겠습니다. 아.
아, 뜨거워.
엔드님 뜨거워요?
야, 엄청 뜨거워요.
네. 근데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네, 그러면 저도 먹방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잘 보이게.
네. 저 뜨거운 거 잘 못 먹어요, 근데.
시켜서 드세요, 시켜서.
엔드님 많이 뜨거워요?
네, 엄청 뜨거워요.
네.
음.
야금야금.
야금야금. 몇 분이 됐지? 팔 분.
응.
야금야금.
야금야금. 네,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엔드님과 은하님의 뭐 건축 작품이 펼쳐지는데 그거 뭐 투표 시청 투표로 진행한다니까 그거 한번 꼭 봐보세요. 제 생각에 엔드님이 이길 것 같지만 그래도 그래도 봐봐야죠. 네. 그래도 은하님이 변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시고 좀 댓글에 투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엔드님이 하신다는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불 떨어진다.
정 떨어지게 하려면 돌려야죠.
냠냠.
네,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안녕.